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가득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대할 말씀은 마태복음 25장 1절로 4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하늘나라는 저마다 등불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에 비길 수 있을 것이다. 그 가운데서 다섯은 어리석고 다섯은 슬기로웠다. 어리석은 처녀들은 등불은 가졌으나 기름은 갖고 있지 않았다. 그러나 슬기로운 처녀들은 자기들의 등불과 함께 통에 기름도 마련하였다. 예수께서 다시 오실 마지막 날을 준비하는 자는 이와 같다고 말씀하시면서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를 비유로 설명하셨습니다. 들러리로 세워진 열 처녀 모두 등불을 들고 신랑을 맞이하러 나갔지만 다섯은 슬기롭다고 말씀하셨고 다섯은 어리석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다섯 처녀가 슬기로운 것은 그들은 등불뿐만 아니라 기름도 마련하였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4절입니다. 슬기로운 처녀들은 자기들의 등불과 함께 통에 기름도 마련하였다. 등불이 말씀이라면 기름은 그 말씀이 나의 삶을 비추며 분별하시도록 역사하시는 성령님입니다. 말씀이 내 안에서 일하시도록 깨닫게 하시며 알게 하시고 말씀이 기억나도록 역사하시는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있어야 성도는 깨어있는 신앙생활을 하게 됩니다. 아는 것과 믿는 것이 하나가 되는 힘도 성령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습관을 따라 경건하는 힘도 성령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어두운 절망에서 소망의 빛을 바라보는 힘도 성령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선한 데는 지혜롭고 악한 데는 미련할 수 있는 것도 성령의 끊임없는 기름 부으심이 있을 때입니다. 열 처녀 모두 등불을 준비했습니다. 얼마의 기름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그날에 예비된 자들은 더 많은 기름을 준비한 지혜로운 자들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때가 가까이 올수록 모이기에 더욱 힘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에게도 말씀하셨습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기도함으로 충분한 기름, 성령의 충만을 준비하는 슬기로운 성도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할까요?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깨어 준비하게 하옵소서. 시험을 이기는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의 보혈과 성령으로 충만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